거의 다 깬 것 같다 그러면은. 아, 하루에 엄청 몰아서 했더니 금방금방 깨네. 오케이. 이제 들어가면 되죠? 뭐야 이거? 자료 묶음이었잖아. 야, 그럼 어디로 들어가는 거냐? 절로 들어가는 건가? 나 저 안에 뭐가 있을 줄, 아니 무슨 통로가 있을 줄 알고 들어갔는데 별거 없네? 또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보구나. 아니 근데 왜 이 표시는 이렇게 돼 있냐? 사람 헷갈리게 시리. 일단 GCPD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얘네를 어떻게 처리해야 좋을까? 아니 근데 이게 맞아? 맞겠지 뭐.
What are you trying to do, arrest me? Back off!
I saw something.
Ah!
좋아.
Show yourself or I'll shoot! Perp sighted! Hey!
There you are!
야, 잠깐만.
There's our tango!
아우, 야, 이거 큰일인데.
Available units, stand by for status update on potential assignment.
아우, 야. 아파.
Hostile contact! Contact!
오야, 잠깐만.
Suspect is over here!
다 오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There he is!
Perp sighted! I got eyes on him!
아, 잠깐만.
That's how the Blue Boys do it.
아, 진짜. 이게 아니라.
Looks like justice has finally been served, fellas.
아니, 근데 표시는 저렇게 돼 있는데? 목표. 아, 이거 봐. 목표는 여기 있는데? 어디로 가라는 거지? 이건 이거고. 오야. 잠깐만. 일단 도망. 문 같은 게 얘네를 다 죽이는 게 맞나? 잠깐만. 이거 비살상 무기가 얼마나 좋은 거지? 야, 좀 던져봐. 안 되는데? 그래, 이렇게. 오, 야, 좋은데. 잠깐만. 인간한테는 효력이 얼마나 되는 거야, 이 접착폭탄. 아, 야, 야, 야. 이게 되나? 안 될 거야, 아마. 우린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하고 제대로 암살로 하든가 하자. 잠깐만, 이게 되나? 이게 된다고? 아우야. 빨리 배트맨이 고담 경찰이랑 협력하는 그 시절로 패스하고 싶다. 오케이, 장갑. 장갑 나이스. 이거 되려나? 될 리가 없지.
아, 야, 잠깐만, 손 아파. 이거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이걸 이렇게 깬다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야, 근데 암살이 아니면은 사실 아까 그게 좀 불가능하긴 했어. 아, 암살이 불가능하긴 했어. 암살이. 암살이, 암살이. 아, 근데 더럽게 많네 진짜. 아, 야. 야, 이제 와서 죽으면 좀 아깝잖아. 아, 진짜. 아우, 진짜. 오케이. 끝났네? Nice. 야, 그건 좋은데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아? 들어가지나 이렇게 하면?
Front door is a bad idea. There should be a way in through the sewers.
아, 하수도를 통해서 하수도로 가라고? 예! 하수도 어디 있는데? 아니, 정문에 있는 애들 지금 다 죽여놓고 이제 와서 하수도로 가자는 거야? 살짝 어이가 없지만. 이 아래로 가라는 건가? 그럼? 예. 아, 좀 싸우지 좀 말자. 아, 이 지역을 확보하고. 오케이. 잠깐만, 이거 튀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걸 어떻게 해, 임마. 아주 그냥 학살을 하네, 학살을. 시체 널브러진 것 좀 봐라. 아우, 정말. 저 연두색 뜨는 애들은 뭐야? 야, 그래도 총 든 놈이 없어서 한결 수월하다. 이중 공격. 아! Nice. 끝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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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됐어. 끝? 아니네. 오케이. 이제 들어갈 수 있나? 잠깐만. 해킹이 왜 여기 있냐?
모자상, 뭐, 미친 고양, 이는 어디? <laughs> 지금 마블의 블랙캣을 말하는 것도 아닐 테고. 모자상점, 기운소사. 뭐야? 기운소사 미친 고향. 아닌데? 야, 미친 고양이는 어디 아니냐? 아, 미친 고향 가고 싶다도 아니고. 암호가 갈수록 좀. 야, 잠깐만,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 하수도 그냥 안 들어가지겠지? 들어가지네? 왜지? CCPT 시체 안치소에 있는 시체를 스캔하십시오. 알겠습니다.
Maybe
내가 이거를 너무 밸런스 있게 조정을 못했다. 암살에만 너무 치중을 했나봐. 근데 솔직히 <laughs> 밸런스 있게 하고 싶지가 않아.
the glue grenade can stop the steam here.
짝탄. 오케이. <laughs> 너무 많이 쌌는데? 여긴 뭐 하는 데니? 안 들어가봐도 되나? Sub quest 같은 건가 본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충전! 하고. 뭐야, 뭐야, 뭐야. 왜 10초 이렇게 막 뜨냐? 왜 임마. 예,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별로 재미없는 곳인 걸로 그냥 갑시다. 뭔가 딱 10초 남았다는 거 보였을 때부터 느낌이 딱 들었어. 아, 이건 가면 안 되는 곳이구나. 8번. 뭐니? 8번이 아닐까? 아, 일단 내려가. 일단 내려가고. 2번이네. 당기기. 뭐야? 뭐지? 이게 뭐죠? 응?
아, 여기 뭐가 있구나. 이걸 당겨서 뭐라는 거냐? <laughs> 잠깐만. 당겨서. 아니, 근데 당긴다고 뭐가 되진 않는데? 배트클로를 부착시킬 수 있는 이걸로 배트클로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우야. 다이빙하면 안 되고. 위까지 올라오네. 추위에 약하신가 배트맨이? 어허. 호이차 뭐야, 그냥 갈 수 있네. 야, 페이크가 이런 페이크가 어딨어. 아, 나 진짜 EA 양반들 페이크를 만들어놨네. 보기 좋게 당했잖아. <laughs> 아, 저게 페이크일 줄은 몰랐네. 이제 접착폭탄 있으니까 이거 편하다. 그냥 갈 수 있죠. 이렇게 연기 나오는 데다. 이용하지 않는 엘리베이터 통로. 레어. 뭐야. 0번. 해킹. 5글자가 나왔네. 수치스럽군, 수치스럽군. 시체 안, 수치스럽군 같아요. 죽음을, 아닌데? 아까 수치 있었는데? 수치스럽군, 오케이. 어디 나오는 명대사 같은데. 뭐야. 수치스럽군이 아니네? 시체 안 피할. 시체 안 취소, 오케이. <laughs> 수치스럽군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It's not Bane, but one of his men.
아하.
The same one I saw at the riot in the precinct's holding cells earlier.
시체 유치장으로 왔죠.
I should scan his corpse.
자, 이제 탐정 모드로 시체를 스캔합시다.
The victim was dosed with a chemical that caused temporary deformation of his physiology.
배트맨이 진짜 만능이야.
I'll need to check the autopsy report to find out more.
이런 것까지 다 조사할 줄 알고 과학수사의 끝판왕이야.
That computer should contain the autopsy report I'm looking for.
무슨 컴퓨터에 보관돼 있다고? 요거? 오케이. 컴퓨터가 굉장히 컴퓨터 같지가 않은데? 무슨 돈가방처럼 생겼네, 겉보기엔?
Interesting. The victim was using a powerful compound with many similarities to the street drug Venom at the time of his death.
고담 컴퓨터랑 좀 다른가?
It changes the user's muscle and bone structure, greatly enhancing strength for a temporary period.
아, 베놈이라는 마약을 이용해서 베인이 세진 거구나.
It appears that whatever this compound is, it reduces mental capacity in several ways, including severe damage to the brain's memory center.
아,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 봐도 베인이 막 우락부락하게 막 배트맨이랑 싸워서 한 번에 허리 부셔가지고 장애인 만들고 막 그러던데.
Prolonged use could seriously compromise the user's memory. There's Bane's tracker.
베인이 최종 보스라고? 야, 베인이 최종 보스면은 또 굉장히 힘든 거 아니야? 이제 나가도 되는 건가? 아닐 것 같고. 도포. 아, 조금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갑시다. 아우, 진짜 <laughs> 시체 앞에서 뒹굴고 있네. 뭐야, 보너스 방이었네. 자료 묶음. 이거 100%로 깨는 거는 은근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 자료 묶음이랑 이런 거 다 찾으려면. 뭐야, 이제 나가면 되나? 나가면 되나봐요. 그쵸? 목표가 없으니까. 다시 나가. 맨홀 덮개, 하수구 덮개. 나갑시다.
All available units, we've received reports of shots fired inside the Coventry District.
코번트리 지구 내부에서 총기 사건 보고.
Witnesses describe two armed groups fighting over what appear to be chemical weapons.
저런 거는 아마 다 sub quest일 거예요, 아마도.
Requesting any available officers locate and secure the scene.
Chemical weapons. I should investigate.
화학무기야. 오씨, 깜짝이야. 아, 이걸 잊고 있었네? <laughs> 뭐야. 오, 잊고 있었는데 순간이동됐어. 이게 바로 큰 그림이죠? 5번.
이 접착폭탄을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템은 안 나올 것 같아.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가자. 길 찾기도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야. 여기 아닌 거 맞지? 아닌 거 맞는 거 같네. 또 저번처럼 나왔는데 뭘 알고 보니 안에 더 있는 거면은
I should hurry to Bane's location before I lose the signal again.
짜증나. 오케이, 베인이 있는 곳으로 서둘러 가야 된대요. 야, 근데 아까 베인 해보니까 처음에는 진짜 어려웠는데 베인도 데스스트로크처럼 패턴 아니까 꽤 쉽던데? 내가 아직 진짜 베인을 못 봤나? 아, 이거 비행기 정거장을 다 열어놨어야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sub quest를 못하다 보니까 다 직접 이동을 해야 돼.
Here! Over here! Help! Please help! Can anyone hear me? I need help!
경찰 살려달라고 하고 있는데? 괜찮아, 부패 경찰이야. 아마도 브렌다 부하겠지 뭐. 배트맨은 다크 히어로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스나이퍼 기습해주자. 오케이. 뒤에도 누구 있지만 전혀 못 보고 있죠? 이런 위험한 애들은 지나다니다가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다가 제거를 해주자고. 오케이. 멋지게 처리했죠? 암살로 다. 와, 조커가 아까 박살낸 건물인가 보다 이거. 완전 개박살이 났네. 조커가 아까 할리퀸 꼬시는 장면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소름 돋는 연출이었어요. 내가 원래 EA 회사를, EA가 사실 해외 기업 중에서는 가장 욕을 많이 먹는데 나는 사실 EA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Potential assignment incoming. Keep this channel open.
역시 EA 막 이런 소리 할 정도? 아, 근데 EA가 뭐 때문에 욕을 먹더라? 하나 있었는데 뭔가. 근데 이게 베인이 최종 보스면은 굉장히 빨리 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원래 외전이라는 소리가 있어서 그런가? 외전이어서 그런가 이게? 고속으로 빨리빨리.
아마 sub quest를 다 깨는 거는 할지 말지 고민 중인데 안 할까 싶네.